두 번째로 탄소화합물. 탄소화합물은 뭐에? 탄소 원자에 수소, 산소, 질소 등 여러 가지 원자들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화합물을 우리가 탄소화합물이라고 불러주는데, 음, 뭐 주변에 우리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물질들이 다 탄소화합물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탄소화합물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음, 이때 중요한 것 중에 첫 번째로 이 원유의 분리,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면 분별 증류라고 불러주고요. 어이구, 분별 증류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이 분별 증류인데 얘는 무슨 차이를 이용하냐면 끓는 점 차를 이용합니다. 끓는 점 차이를 이용을 해요. 음. 밑에 다 있어. 써 있어. 근데 이제 요즘 대부분 학생들이 이런 거 읽는 거 싫어하니까 끓는 점 차를 이용해서 분별 증류한다. 좀 중요한 것만 선생님 적어주는 거야, 다시. 음. 자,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거, 자, 요거 좀 기억해야 돼. 석유가스, 휘발유, 등유, 경유, 중유, 아스팔트, 찌꺼기. 뭐 이게 뭐 이제 중간에 뭐 벙커씨유 이런 것도 있는데 요것만 기억하면 돼. 석, 휘등, 경중. 뭐라고? 석, 휘등, 경, 중, 아. 이렇게 기억하면 돼. 석, 휘등, 경중, 아. 아니면 나로 기억해야 돼. 나등, 경중 이렇게 외워도 돼. 휘등, 경중 아니면 나등, 경중. 석유가스는 이제 주성분이 씨 쓰리 에이치 에잇의 프로페인, 그리고 씨 포 에이치 텐의 뷰테인. 이 두 개 친구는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뷰테인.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부탄가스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 씨 포 에이치 텐 뷰테인입니다. 이 두 친구는 많이 나와. 그래서 이 석유가스가 바로 엘피지야, 엘피지. 엘피지. 아까 엘엔지 했었지? Liquefied Natural Gas. 얘는 Liquefied Petroleum Gas. 어, 액화 석유가스. 다 액체 상태로 만드는 거지. 왜? 왜 액체로 만들까? 보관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양을 보관하기 위해서. 기체는 부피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끓는 점이 높아진다. 끓는 점이 높아진다라는 건 탄소수도 어떻게 된다? 많다. 얘는 탄소수가 적다. 어, 탄소수가 많다, 적다. 휘발유, 등유, 경유, 뭐 중유 이런 어디에 이용되는지 정도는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뭐 주로 많이 쓰는 거 휘발유는 자동차, 뭐 당연히 자동차고, 비행기 연료의 등유, 아니면 요즘에는 잘 안 쓰지만 뭐 기름 보일러라고 보통 부르거든.
어, 기름 보일러 해가지고 그 기름 집어넣는 히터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등유. 그러니까 요즘에도 지나가다 보면 등유 파는 휘발 저기 주유소들이 있어. 그 다음에 경유, 경유 디젤, 디젤 자동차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선박연료, 중유 이런 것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탄소 원자의 구조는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죠. 탄소 원자 같은 경우는 씨 육 번입니다. 육 번. 앞에다가 이렇게 원자 번호를 쓰지. 예전에 한번 하긴 했었어. 그래서 탄소 원자는 앞에다가 이렇게 원자 번호를 쓰는다. 원, 모든 원자들은 앞에다가 이렇게 써. 근데 전자가 여섯 개가 있다라는 거고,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네 개인데 여기에 몇 개가 차, 최대 여, 몇 개가 찬다? 여덟 개가 찼을 때 안정해진다. 두 번째 껍질, 그치? 이거를 우리는 에이, 옥텟 규칙. 응. 그 지금 네 개밖에 없으니까 네 개가 부족하잖아, 그치? 그래서 어, 탄소 원자는 최대 네 개 결합이 어떠더라? 가능하더라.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가 원자가 전자수, 가장 바깥 껍질에 존재하는 전자를 얘기를 하지, 네 개로 최대 네 개와 결합이 가능하다. 어. 이것도 뭐 어떤 보기는 무조건 네 개라고 써. 근데 학생들이 급하다 보니까 그냥 네 개만 보고 넘어가. 최대인지 아니면 무조건인지 이런 용어를 잘 봐야 돼. 음, 그런 걸로 많이 낚으니까. 그리고 탄소 원자끼리는 이렇게 다양한 길이와 구조의 결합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사슬 모양, 가지 달린 사슬 모양, 고리 모양, 이중결합, 삼중결합 이렇게 있더라. 당연히 단일결합보단 이중결합이, 이중결합보단 삼중결합이 결합 거리는 더 짧겠지. 음. 자, 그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탄화수소는 탄소, 수소로만 구성이 되어 있더라. 그래서 메테인, 에테인, 프로페인, 뷰테인, 뭐 펜테인, 헥세인, 헵테인, 옥테인, 노네인, 데케인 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옆에 요거 나와 있어. 탄소수 일부터 육까지 나와 있는데 뭐 칠도 있어. 칠은 헵타, 팔은 옥타, 구는 노나, 십은 이거 Deca. October, November, December가 다 여기서 나온 거야. 근데 왜 팔월, 구월, 시월이 아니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일까?
중간에 껴서.
그렇지, 중간에 두 개의 달이 끼웠다 그랬지. 자, 많이 나온 거, 오, octa 많이 나왔지. 그래서 요거 좀 다 외우면 좋긴 하지만 사실은 meta, eta, 그 다음 propa, buta, penta, 그리고 octa, 요 정도는 조금 기억해두면 좋아요. 자, 이때 탄화수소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화학식들을 선생님 조금 몇 개만 얘기를 해주면 대부분 C가 N개가 있으면 H는 이엔개 더하기 이, 아니면 C가 N개 있으면 H가 이엔개, C가 N개가 있으면 H가 이엔개 마이너스 이 개만큼 붙어 있어. 음. 그래서 이렇게 이엔 플러스 이만큼 있는 걸 무슨 ane이라고 해. Ane. 음. Methane, ethane, propane, butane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butane, propane, pentane, hexane, heptane, octane, nonane, decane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무슨 N. 물론 여기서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에텐, 프로펜, 뷰텐, 펜텐, 헥센, 헵텐, 옥텐, 노넨, 데켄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얘는 yne. 음. 요즘 좀 핫한 친구지. 연예계에서 무슨 아인, <laughs> 그치? 이거 뭐 했잖아. 몰라?
아, 아.
어. 눈치가 없네. <laughs> 어, yne. 얘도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ethyne, propyne, butyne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러니까 몇 가지 애들을 좀 예를 들면은 요 씨에이치 포, 씨투 에이치 식스, 씨쓰리 에이치, 아이고 에이치 포라네. 에이치 에잇, 씨포, 에이치 텐. 얘는 밑에 있는 친구는 씨투 에이치 포, 씨쓰리 에이치 식스, 씨포 에이치 에잇. 또 밑에는 씨투 에이치 투, 씨쓰리 에이치 포, 씨포, 포 에이치 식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야. 음. 자, 그래서 그냥 요거 요것만 얘들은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 얘는 이중 결합을 갖고 있는 친구고, 얘는 삼중 결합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더라. 음. 예전 교육과정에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나와 있었는데 이번 교육과정에는 이게 다 빠졌어.
확 빠져가지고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자, 공통점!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됩니다. 뭐 하면? 태우면. 완전 연소. 그러면 불완전 연소에는 그렇지, C 또는 씨오 이런 녀석들. 그름, 탄소, 그름하고 일산화탄소 이런 친구들이 생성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연소할 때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연료로 많이 쓰인다. 아까 얘기했던 석유들이 다 이거야. 석유의 종류들이. 자, 그러면 탄화수소 끓는 점. 뭐가 많을수록? 탄소수가 많을수록 끓는 점이 어떻더라? 높다. 이거 아까 분별 증류에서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앞에? 응, 여기 지금 요거 탄소수가 적다, 탄소수가 많다. 탄소수가 많을수록 끓는 점이 높아진다. 응. 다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아요. 음. 자, 그래서 탄화수소의 특징을 보면 메테인이 대표적인 예니까 메테인은요 탄소 한 개에 수소 네 개가 결합되어 있다. 자, 나중에 가면 배우겠지만 요거 무슨 모양이냐면 이렇게 음. 정사면체의 입체 구조이고요. 이때 요 각도는 백구 점 오 도입니다. 지금은 중요하지 않아. 그렇지만 나중에 가면은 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해져. 그래서 미리미리 조금 어 백구 점 오, 아, 정사면체는 백구 점 오 도구나 기억해두면 나중에 조금 공부하기가 쉽겠지. 이거는 이제 삼 단원쯤 가면 나오니까 아마 이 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되겠지. 그리고 천연가스, 천연가스의 주성분이다. 그리고 뭐 공기보다 가볍다. 즉 밀도가 작다 이거고. 음. 탄화수소들은 대부분 물에 잘 녹지 않아. 어. 물에 대한 용해도가 작다. 아까 이거는 공통적이니까 완전 연소 시 이산화탄소 물이 생성된다는 어, 공통적인 성질이니까 또 두 번 언급하지 않을게. 요 반응식은 조금 기억해 두십시다. 반응식. 그래서 몇 개 반응식 조금 기억하면 씨에이치 포 더하기 오투 이거 다 쓸 수 있지? 씨오투 더하기 에이치투. 뒤에 가면 화학 반응식 세우는 거 나오지? H가 네 개니까 요 앞에 이 쓰면 되고요. 산소 두 개, 두 개, 총 네 개 되니까 앞에 이 쓰면 되고요. 음. 또 많이 나오는 거 씨 쓰리 에이치 에잇 프로페인 더하기 산소는 씨오투 더하기 에이치투오인데, 자, 탄소 세 개니까 이산화탄소 세 개, 수소가 여덟 개니까 물 네 개, 그럼 산소가 네 개에 여섯 개니까 열 개, 앞에 오 써주면 된다. 사실 이것도 많어. 씨 포 에이치 텐 요것도 많이 쓰지.
자, 탄소가 네 개니까 앞에 네 개, 수소가 열 개니까 앞에 다섯 개, 산소가 다섯 개에 몇 개? 여덟 개, 열세 개니까 이분의 십삼. 그지? 근데 이렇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왜? 분수로 안 쓰니까. 그러면 전부 다 얼-, 얼마를 곱해? 이를 곱해. 두 개, 열세 개, 여덟 개, 열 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요거 세 가지 정도의 화학 반응식은 뭐 반드시 조금, 아, 굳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반응식을 세울 수만 있으면 돼. 어, 어, 자주 나오는 거니까 그래도 조금 기억을 해두면 좋겠다. 어, 만들 줄만 알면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프로페인 정도는 외워둬도 좋아. 프로페인은 좀 많이 나오거든. 씨쓰리 에이치 에이트 프로페인. 뷰테인은 좀 많이 안, 상대적으로 좀 덜 나오는 편이고, 프로페인은 진짜 많이 나오는 편이야. 메테인이랑. 다음 두 번째, 이제 특수한 경우들이야. 이거는 우리가 뭐냐, 뭐라고 불러주면 탄소 화합물이야. 여기서부터는. 음. 왜냐면 탄소, 수소 외에 다른 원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탄소 화합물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수소가 한 개 빠지고, 음, 기타 작용기라고 하는 친구가 추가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쉬워. 한 개의 수소가 빠지고 그 자리에 작용기가 들어왔구나. 물론 수소가 두 개 빠지고 작용기가 두 개 들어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 이거 마이너스라고 그냥 수소가 빠지고 작용기가 붙었다. 그래서 하이드록시기라는 작용기가 붙으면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준다? 알코올이라고 불러준다. 알코올. 그래서 수소가 하나 빠지고 하이드록시기가 하나 붙으면, 지금 봐봐, 여기 수소 붙어야 될 자리에 이거 하나 붙었지? 얘도 수소 붙어야 될 자리에 이거 하나 붙었지? 그래서 메테인에서 수소가 하나 빠지고 하이드록시기가 붙으면 메탄올, 에테인에서 수소 빠지고 하이드록시기가 붙으면 에탄올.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일가 알코올 이라고 불러주는 거고. 자, 여기서 두 개씩 붙어 떨어, 두 개 빠지고 두 개 붙은 애, 세 개 빠지고 세 개 붙은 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이가 알코올, 얘는 삼가 알코올이 되겠지? 자, 그래서 어, 알코올들은 전부 다 뭐다? 하이드록시기가 결합돼 있다. 음. 알코올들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냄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물 생기는 거 똑같고. 음. 자, 에탄올의 특징.
이렇게 있어. 자, 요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이드록시기라고 하는 이 작용기 때문에 물에 잘 녹아. 뭐 밑에 특징들은 어, 발효시켜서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뭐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그 다음에 물에 잘 녹고 기름과 잘 섞인다. 어, 살균 소독으로 소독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손소독제 같은 거 만들지. 응. 대표적인 예는 요렇다. 자, 요 에탄올의 화학 반응식도 요거 지금 뭐 요거는 몰라도 돼. 사실은 요건 잘 안 나오고 에탄올 물에 태우는 거 연소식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보통 이렇게 써. 이렇게 뒤에다 쓰는 걸 우리가 이렇게 써. 원래는 씨 투 에이치 식스 오 이렇게 써버리면 이거는 분자식이거든. 분자식인데 이렇게 써버리면 얘가 뭔지 못 알아봐. 그러니까 어떻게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라고 해서 요 두 개 작용기를 따로 빼주는 거. 요거를 우리는 무슨 식이라고 불러주냐면 시성식이라고 불러줍니다. 시성식. 시성식. 이거는 분자의 성질을 표현한 식이야. 시성식은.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나온 것처럼 얘는 수산화 이온 아닙니다. 어디 갔노? 요 오에이치는 수산화 이온이 아니야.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얘 뭐라고? 하이드록식이야. 수산화 이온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염기성이 아니고 뭐더라? 중성이더라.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두 번째는 카복실산입니다. 카복실산. 자, 카복실산 역시 마찬가지예요. 뭐가 빠지고 수소가 빠지고 카복실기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카복실산이야. 응. 카복실기가 연결돼 있고, 자, 얘들은 수소이온을 내놓습니다. 물에 녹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씨오오에이치가 물에 녹으면 씨오오 마이너스하고 H 플러스로 나눠지고, 요 친구에 의해서 뭐가? 산성을 띠게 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아세트산이 대표적인 예지. 어, 아세트산. 요거 좀 기억해야 돼. 특히나 요 카복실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생겨 있어. 이중결합이 되어 있어. 이중결합.
그다음에 요 특징, 뭐 아세트산의 특징은 쭉 읽어보면 다 알만한 내용들이고, 어, 약한 산성을 낸다. 그리고 십칠 도 이하에서는 고체 상태고 그걸 우린 빙초산이라고 부르고, 선생님 어렸을 때는 이 빙초산 가지고 할머니들이 손자들 점 많이 빼주고 막 그랬었어. 음. 이 아세트산을 물에 희석해서 이에서 오 퍼센트 지금 나와 있지? 밑에 이에서 오 퍼센트로 희석해서 만든 게 식초야. 이에서 오 퍼센트만 희석해도 그 정도니까 뭐 희석하지 않았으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도 안 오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 씨에이치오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불러. 알데하이드기 이렇게 불러주고요. 알데하이드기. 요 친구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수소에 요 씨에이치오가 결합된 친구야. 요거 이렇게 요게 결합된 친구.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어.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오 이런 건 이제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불러주지. 음. 왜냐면 이 알데하이드기 자체에 탄소가 있기 때문에 그냥 탄소화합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음. 뭐 특징이라고 하면 어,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이 되는 접착제로 이용이 된다. 알데하이드기. 그리고 얘들이 붙은 건 다 알, 알데하이드라는 이름이 뒤에 붙는 거지. 알데하이드. 음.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이렇게 씨오라고 해갖고 요 친구가 중간에서 작용기 역할을 하는 거고, 얘들을 우리는 캐, 아니, 카르보닐기라고 불러. 그리고 얘들은 이름이 케톤이라고 불러. 케톤. 그러니까 무슨 톤 이렇게 끝나. 이름이 보통. 그래서 아세톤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더라. 여기 이제 요게 작용기가 되겠지. 자, 그러면 탄소화합물도 여기까지. 아까 얘기했던 숫자들 조금 기억하셔야 되고요. 작용기에 따라서 어떤 물질들이 만들어지는지, 탄소, 화, 탄화수소를 베이스로 <clears throat> 그 탄소, 탄화수소에 수소가 하나 빠지고 어떤 작용기가 붙느냐에 따라서 물질들의 성질이 조금 바뀌었다라는 거, 그 정도 조금 기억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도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 우리가 앞에 화학에서 사실 좀 암기가 필요한 단어는 요 정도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몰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얘기를 합시다.